큐브엔터 가지고 오셨습니다. 그 작년이었죠.
네.
현아 사건 때 좀 많이 하락을 했었는데 이제 다시 뭐 갈 모멘텀이 생겼나요?
네. 모멘텀까지는 모르겠고 제가 엔터주를 가지고 온 이유는 첫 번째로 말씀드리면 연말에 이제 크리스마스 시즌이잖아요. 그럼 이제 공연이 몰아서 나올 거예요.
그쵸. 음,
근데 이제 아이돌 원래 유명한 거는 뭐 연말에는 박효신님이나 뭐 김범수님 아니면 뭐 가창력이 있는 쪽 아니면 뭐 싸이 콘서트 아니면 이제 아이돌들이거든요.
음, 네,
아이돌들이 무난하게 다 매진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아이돌들이 많이 있는 소속사를 가지고 오게 됐고 이제 JYP나 YG나 SM 같은 경우에는 대형주에 속하기 때문에 천천히 흐르거든요.
네, 음,
근데 좀 저는 급등할 수 있는 좀 종목을 갖다 드리고 싶어서 그래서 큐브엔터를 고르게 됐고 시총이 670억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.
네, 네,
그래서 충분히 가볍기 때문에 상승할 수 있고 지금 한번 거래량이 터졌을 때가 9월 18일이었거든요.
가볍다. 네,
요때 제가 한번 주목을 했었는데 지금도 저점을 좀 올리면서 그 상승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지금 121선을 강하게 뚫는 거래량이 한번 발생한다고 하면 여기에서 크게 갈 수 있기 때문에 떨어졌던 이유가 현아님이 이제 탈퇴하면서 그렇게 된 거니까 그런 건 이제 어느 정도 마무리된 단계고 네, 회사적으로는 문제가 없기 때문에 네, 좀 상승할 수 있다고 봐서 목표가는 한 12,000원까지 이렇게 좀 아, 이건 제게 아니구나.
음, 네, 음. 12,000원이요? 네.
아, 6,000원이었을 거예요. <laughs> 이게 제게 아니구나.
지금 큐브엔터가 2,000원대인데 12,000원 가면은 지금 다들 사야 될 것 같은데.
<laughs> 네. 아, 큰일 나죠. 그렇게 말씀드리면 큰일 날 것 같고.
네.
아, 목표가는 3,600원이네요. 목표가, 네, 3,600원이고, 손절가는 지금 2,400원입니다.
3,600원.